서울 이마트 용산점의 채소 코너입니다. 평일 오전 열 시인 비교적 이른 시간인데도 불구하고 많은 고객들이 배추를 고르고 있습니다. 한 포기 값이 시중 평균가보다 약 삼천 원가량 싸서 오전에 들어온 물량은 반나절 만에 모두 소진됩니다.
하루에 배추가 육십 통 정도 물량이 나오는데 오전에 다 팔리는 것 같습니다.
금값으로 불리는 배추가 좀처럼 안정되지 못할 것이란 전망 때문에 이곳에서는 이른바 오픈런이 진행되기도 합니다. 한국농촌경제연구원은 시월 배추 도매 가격이 십 킬로그램당 만 오천 원으로 전년 같은 기간 대비 삼십팔 점 사 퍼센트나 오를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평균 소비자 가격도 지난해 한 포기당 육천구백삼십칠 원이던 것이 올해 팔천칠백오십칠 원으로 약 이십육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원인은 폭염과 고온 등으로 작황이 부진한 탓입니다.
보통 그게 이제 추석 지나고 나면 구월 중순이나 이때쯤부터는 이제 뭐 작황이 호전되면서 뭐 수급의 문제가 별로 이렇게 좀 풀리고 이게 이제 매년 반복됐던 일인데 올해 같은 경우는 이게 추- 추석 이후의 물량이 얘로 더, 더 망가졌어요. 그 팔월 달에 고온에다가 가뭄에다가 그게 그게 회복이 안 되더라고 올해는.
이에 따라 정부는 중국산 배추 물량을 확보해 시장에 공급할 계획이지만 아직은 이렇다 할 가격 안정 효과를 나타내고 있지 않습니다. 이마트는 소비자 부담을 줄이고 정부의 배추 가격 안정화 노력에 힘을 보태기 위해 배추를 특별관리 품목으로 지정했습니다. 농식품부 지원 등을 받아 한 포기를 시중가보다 삼천 원가량 더 싼 육천 원에 판매하고 있는 겁니다.
저희 이마트는 배추를 무나 애호박과 같이 필수 채소로 인식해서 연중 저렴하게 파는 전략적인 이디엘피 품목 중 하나로 관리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시세 대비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가량 저렴하게 판매하고 있어서 고객분들의 구매 수요가 몰리고 있고요.
김장철을 앞두고 배추 수급 불안정이 이어지며 소비자들의 현명한 소비 전략이 필요해 보입니다. 팍스경제TV 김판수입니다.